아름다운 중년 여성의 그림, 누가 어떻게 그린 걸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저시력 장애인 화가 유진입니다. 초상화의 모델은 어머니. 지금부터 유진 화가만의 그림 그리기 꿀팁을 공개합니다. 하나, 최대한 확대가 가능한 태블릿 PC 활용. 둘, 손끝으로 덧칠을 해가며 명암 조절하고 윤곽 잡기. 셋, 최대한 가까이서 보고 또 보고 고치고 또 고치고. 유진씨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다름 아닌 사랑하는 엄마에게 생일 선물을 주기 위해. 시각장애인도 얼마든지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드디어 멋진 그림 완성! 그림 속 온화한 미소의 엄마와 실제 엄마의 얼굴이 매우 닮았습니다. 시각장애인 화가 유진, 오늘도 편견에 도전합니다. 대한민국 정부.